안녕하세요, 용냥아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절정 각인을 채용한 무도가 클래스의 창술사 영상입니다. 해당 각인을 채용했을 때의 장점과 단점을 알아보고 많이 사용하는 스킬 트리와 각인, 보석 등은 무엇이 있는지 하나의 영상으로 해결할 수 있게 제작된 영상입니다. 해당 영상은 주관적인 내용이 포함되어 있으며 모든 내용들이 맞는 것은 아니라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시청하고 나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많이 질문해주세요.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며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창술사. 전장의 창이 되어 적을 섬멸하라! 변형창을 사용해 주변의 적들을 쓸어버리는 난무 스탠스, 날카로운 창으로 순간 높은 피해를 주는 집중 스탠스를 듀얼 웨폰으로 상황에 맞게 스탠스를 변경하는 클래스입니다. 두 번째, 아이덴티티 듀얼 스탠스. 스탠스를 유지하거나 적을 공격하는 것으로 듀얼 게이지를 최대 3단계까지 획득할 수 있습니다. 스탠스 변경 시 보유한 듀얼 게이지를 소모하여 보유했던 게이지 단계에 따라 그에 맞는 효과를 획득합니다. 난무 스탠스의 버프 효과 1단계에서는 공격속도 10% 증가, 2단계에서는 공격속도 10%, 피해량 10% 증가, 3단계에서는 공격속도 10%, 피해량 10%, 치명타 적중률 15% 증가. 집중 스탠스의 버프 효과 1단계에서는 이동속도 5% 증가, 2단계에서는 이동속도 10%, 피해량 20% 증가, 3단계에서는 이동속도 15%, 피해량 20%, 치명타 피해 25% 증가. 세 번째, 직업각인 절제와 절정. 직업각인 절제의 효과로는 집중 스탠스를 사용할 수 없게 되지만 난무 스킬의 피해량이 20%에서 40% 증가합니다. 직업각인 절정의 효과로는 듀얼 게이지가 3단계가 가득 찬 상태에서 스탠스를 전환할 때 난무, 집중 3단계 효과보다 강화된 절정 난무, 집중 1에서 3 효과를 획득하게 됩니다. 절정 난무는 공격 속도가 12.5%에서 15% 증가하고 적에게 주는 피해가 13%에서 17% 증가하며 치명타 적중률이 20%에서 25% 증가합니다. 절정 집중은 이동속도가 15% 증가하고 적에게 주는 피해가 16%에서 22% 증가합니다. 또한 치명타 피해가 37.5%에서 50% 증가합니다. 네 번째, 장점. NH 캐릭터인 만큼 체력과 방어력 개수가 높은 편이고 난무 스탠스에서는 무력과 부위파괴 및 이동 스킬들로 뛰어난 기동력 및 기믹 수행 능력이 기본적으로 1인분은 합니다. 또한 집중 스탠스에서는 긴 사거리의 메인딜로 다재다능한 육각형 클래스에 속해 있습니다. 절정 3레벨 각인으로 난무 상태에서의 치명타 적중률을 챙기고 스킬의 tripod 및 치명타 적중률 시너지를 통하여 자체 치명타 적중률을 손쉽게 확보할 수 있습니다. 각성기의 피해량을 크게 높일 수 있는 극특화 직업이며 각종 스탯을 상승시켜줄 수 있는 뛰어난 자버프 스킬로 각성기를 통한 순간적인 폭딜이 가능합니다. 확실하게 정해져 있는 한 가지 세팅이 없으며 특성과 장비 세트의 차이, 난무와 집중 스킬 개수 차이, 각인 등 여러가지 이유로 다양한 세팅이 존재하기 때문에 자신의 취향에 맞는 세팅이 가능합니다. 워로드의 카운터 스피어, 기상술사의 마주바람과 더불어 로아에 존재하는 단 3개뿐인 반격기 중 하나인 전룡새. 이를 통하여 아브렐슈드 이관문 내부 또는 PVP에서 스킬을 막음으로써 큰 도움을 얻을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단점, 아이덴티티 3단계가 아닌 1, 2단계의 경우에는 매우 낮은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특성 때문에 무력화 및 부위파괴 기믹을 위해 집중 스탠스에서 3단계가 아니더라도 스탠스를 변경하면 2, 3단계에서 얻는 적에게 주는 피해, 치명타 적중률, 버프를 받지 못함으로써 딜 로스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그로 인한 아이덴티티의 의존도가 높은 편입니다. 절정의 직업각인은 막강한 버프 효율로 창술사를 저점에서 엄청나게 끌어올려주긴 하지만 난무와 집중 스탠스별로 얻는 버프의 효과가 달라 고점을 제한해버리는 족쇄가 됩니다. 공격 속도와 치명타 적중률을 올려주는 난무 때는 돌격대장의 효율이 반으로 떨어지게 되고 이동 속도와 치명타 피해가 증가하는 집중 때는 예리한 둔기의 효율이 떨어지게 됩니다. 거기에 고대 단계에서 1레벨로 유효한 각인이 별로 없다는 단점도 있습니다. 또한 스탠스별 치명타 적중률 불균형으로 인해 고특화 기준 집중과 난무의 치명타 적중률 차이가 50% 이상 차이가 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로 인해 직업 각인에서 둘의 효율이 언밸런스함으로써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고점에서 다른 직업들이 보석 및 팔찌 등으로 다양하게 업그레이드 및 성장을 할 수 있긴 하지만 창술사의 경우 자체 치명타 적중률을 챙기기 때문에 팔찌의 유효 옵션의 개수가 매우 적은 편이며 파티의 치명타 적중률 증가 시너지가 의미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spec up을 할 수 있는 방법이 나올 때마다 의도치 않게 간접 너프를 받습니다. 주력 시너지 및 사전 작업 스킬인 청룡진의 재사용 대기 시간이 다른 스킬에 비해 매우 길어 높은 레벨의 홍연보석을 필요로 합니다. 반대로 주력 스킬들에 높은 레벨의 홍연보석을 주어도 청룡진의 스킬 사이클이 제한됨으로써 엄청난 족쇄를 착오하는 것과 같습니다. 이건 가끔 있는 것인데 정령포의 데미지가 반토막이 나는 버그가 있다라고도 합니다. 찾아봤을 때 기습의 대가 각인을 채용할 경우 많이 보이는 편입니다.
여섯 번째, 악세사리 특성. 주로는 특화가 있고 서브로는 치명, 신속이 있습니다. 목걸이는 특화와 신속이 있는 것을 착용하는 특신 또는 특화와 치명이 있는 것을 착용하는 특치 중 하나를 선택하여 장착하시면 됩니다. 귀걸이와 반지 둘 다 특화로 착용합니다. 만약 특치신 특성을 가고 싶을 때에는 목걸이는 특화와 신속이 있는 것을 착용하고 반지 하나를 치명으로 착용한 이후에 나머지 귀걸이와 반지 하나는 특화로 착용합니다. 펫의 특성 효과로는 특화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일곱 번째, 장비 세트. 전설 등급의 장비 세트는 자유롭게 사용하면 됩니다. 유물 등급의 장비 세트로 추천하는 것으로는 마나를 소모하는 스킬의 피해가 증가하고 마나 소모량은 감소하며 마나 중독과 끝없는 마나 버프를 이용하여 적에게 주는 피해 증가 및 스킬의 재사용 대기 시간 감소, 공격 속도와 이동 속도 증가 효과를 얻을 수 있는 악몽 세트를 6부위 다 착용하는 걸 추천합니다. 또는 백 어택과 헤드 어택 공격의 피해 증가 수치 및 치명타 적중률과 치명타 피해가 증가하는 3열 세트를 6부위 다 착용하는 걸 추천합니다. 또는 공격 적중 시 최대 20중첩까지 적에게 주는 추가 피해가 0.7% 증가하는 고양 효과를 획득하고 최대 중첩 도달 시 공격 속도가 10% 증가하며 적에게 주는 피해가 5% 증가하는 효과를 획득하는 구원 세트를 6부위 다 착용하는 걸 추천합니다. 악몽 세트의 경우에는 극특신 특성을 추천합니다. 3열 세트의 경우에는 극특치, 특치신 특성을 추천합니다. 구원 세트의 경우에는 극특신 특성을 추천합니다. 여덟 번째, 각인. 유물 단계 33333 각인 세팅에서는 자신이 악몽 세트를 채용했을 때에는 원한, 예리한 둔기, 저주받은 인형, 돌격대장, 절정을 추천합니다. 또는 자신이 3열 세트를 채용했을 때에는 원한, 기습의 대가, 저주받은 인형, 돌격대장, 절정을 추천합니다. 이외에 질량 증가, 속전속결 등 다른 각인 채용 가능합니다. 고대 단계 333331 각인 세팅에서는 원한, 예리한 둔기, 저주받은 인형, 돌격대장, 절정에 아드레날린 1레벨을 추천합니다. 또는 원한, 기습의 대가, 저주받은 인형, 돌격대장, 절정에 아드레날린 1레벨을 추천합니다. 이외에 질량 증가, 속전속결 등 다른 각인 채용 가능합니다. 아홉 번째, 스킬트리 및 트라이포드. 맹룡열파, 반월섬, 회선창, 청룡진, 연환섬, 을섬각, 천량추, 갱열파, 유성강천, 정령포, 나선창, 사두령격, 전룡새. 이렇게 난무 스킬 4개와 집중 스킬 3개를 사용하는 4난 3집 스킬 트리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맹룡열파 마스터에 전설 압도룬을 주고 빠른 준비, 추가 배기, 각성을 채용합니다. 반월섬 마스터에 전설 단죄룬을 주고 난무특화, 최후의 판단, 돌격배기를 채용합니다. 회선창 마스터에 전설 심판룬을 주고 마력조절, 약점포착, 연속회전을 채용합니다. 청룡진 마스터의 전설 광분 또는 집중룬을 주고 빠른 준비, 집중 공략, 치명적인 창을 채용합니다. 연환섬 4레벨에 급습을 채용합니다. 일섬각 4레벨에 탁월한 기동성을 채용합니다. 천량추 4레벨에 탁월한 기동성을 채용합니다. 갱열파 마스터의 전설 질풍룬을 주고 빠른 준비, 약점포착, 공파섬을 채용합니다. 유성강천 마스터의 전설 출혈룬을 주고 약점포착, 빠른 준비, 강력한 마무리를 채용합니다. 정룡포 마스터의 전설 또는 영웅 질풍룬을 주고 빠른 준비, 파괴하는 창, 약점포착을 채용합니다. 나선창 4레벨에 전설 정화룬을 줍니다. 사두륜격과 전룡새에는 스킬 포인트를 주지 않습니다. 해당 스킬 트리의 tripod는 맹룡열파의 빠른 준비, 추가배기, 각성, 반월섬의 란무특화, 최후의 판단, 돌격배기, 회선창의 약점포착, 연속회전, 청룡진의 빠른 준비, 갱열파의 빠른 준비, 약점포착, 공파섬, 유성강천의 약점포착, 빠른 준비, 강력한 마무리, 정룡포의 빠른 준비, 파괴하는 창, 약점포착을 tripod 알림 설정 후 업그레이드 해주면 좋습니다. 10번째, 보석. 멸화보석은 총 6개를 사용하며 맹룡열파, 반월섬, 회선창, 갱열파, 유성강천, 정룡포에 장착합니다. 멸화보석 우선 순위로는 갱열파, 정룡포, 반월섬, 맹룡열파, 유성강천, 회선창 순서입니다. 홍연보석은 총 5개를 사용하며 맹룡열파, 반월섬, 청룡진, 갱열파, 정룡포에 장착합니다. 홍연보석 우선 순위로는 청룡진, 반월섬, 갱열파, 정룡포, 맹룡열파 순서입니다. 보석의 경우에는 채용하는 스킬과 사이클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절정 각인을 채용한 창술사의 장점과 단점, 각인 및 스킬 트리 등을 알아보았습니다. 스킬 트리와 각인의 경우에는 레이드나 취향에 따라서 다양한 세팅이 존재함으로써 영상이 정답은 아닙니다. 그렇기에 해당 영상에 포함되지 않은 더 많은 정보나 세팅 등을 알아보고 싶으시다면 로스트아크 인벤과 로아와 사이트를 참고하시면 좋습니다. 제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용바!